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중에서 우리를 담대하게 해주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입니다. 하느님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미지를 갖게 되는 것은 그분과 싸워서 이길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왕 중의 왕이요 대장 중의 대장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사탄을 향해 담대히 싸울 수 있는 것은 만군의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들의 원수를 미디안 사람들에게 갚으라고 하셨습니다. 미디안 사람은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케 하는 일을 협력했습니다. 그리고 미디안 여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유혹해 우상 숭배를 하게 하고 음란한 행동을 하게 했습니다. 미디안은 이스라엘 원수이기 전에 하나님의 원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 멀리 하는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미디안을 다 없애기 원했습니다. 미디안 복수 전쟁에 전투한 인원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전쟁은 사람의 손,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열두 지파에서 각 천 명씩 총 만 이천 명의 군대를 에워싸 미디안을 공격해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 엘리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의 성봉에 서서 지휘했습니다. 그는 성소의 기구와 신호등으로 쓰이는 나팔을 소지했습니다. 이는 이 전쟁이 우상 숭배들의 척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기 위한 전투였기 때문입니다. 만 이천 명이 미디안 모든 남자를 죽였습니다. 미디안의 다섯 왕도 죽였습니다. 보올의 아들 발람도 죽였습니다. 미디안 여자들과 아이들은 사로잡혔고 소와 양떼를 물건들은 모두 전리품으로 빼앗았습니다. 또 모든 성들과 진영은 불태워버렸습니다. 미디안은 자신이 저지른 죄만큼 그것을 다 받았습니다. 전쟁에서 패하는 사람들에게는 남은 것은 후회와 아픔입니다. 그러나 이기는 자들은 승리의 기쁨과 상급을 얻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미디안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자신의 죄악으로부터 지키지 못하면 언젠간 우리를 넘어뜨리게 될 것입니다. 시험이나 유혹을 받게 되는 환경은 처음부터 제거하고 사는 것이 혁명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패배의 아픔을 겪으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의 기쁨을 맛보면서 하는 것입니다.